First time? 있어? 손 들어봐. 높이 들어야지 이렇게. 응. 그래. 어때? 내가 참 어머니인가? 응? 네, 가까이서 보니 할머니니 아줌마니. <laughs> 응? 너희들은? 그래. 내가 너희들에게 오늘 줄 말씀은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의 참사랑을 전파하는 물이 되어라. 물이 되어라. 워터. 이 물이라는 생명체는 모든 생명을 가진 사람, 만물, 동물 할 것 없이 꼭 필요한 존재야. 그렇지? 너희들이 잠깐 숨을 멈추고는 있을 수 있으되 물이 없으면은 어떻게 되나? 죽어. 이 물이, 이 가장 귀한 물이 잘못 이용되어지고 오염되어서 모든 생명체를 죽이게 되면 안 되지. 그렇지? 너희들은 참 부모님에 의해서 육천 년 만에 처음으로 탄생된 축복가정의 퓨어 워터야. 순수한 물이야. 너희들이 가는 곳에는 모든 생명체들이 기뻐해야 돼. 그러나 오늘날의 우리의 환경은 그렇게 되어 있지 못해요. 왜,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어, 오늘부터 시작되는 수련회를 통해서 참 부모님이 어떤 분이신지, 너희들의 책임과 사명이 무엇인지, 그동안에 참 부모님이 어떠한 승리적 환경을 이루어 주셨는지 너희들이 직접 보면서 바로 체험해야 돼. 그래서 너희들은 아직 성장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번 기간을 통해서 큰 꿈을 가져야 돼.